안녕하십니까. 월간조선 권세진 기자입니다. 대통령 선거가 백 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이제 십이월 초를 기해서 선대위 구성을 이제 마무리했는데요. 이 과정에서 이제 국민의힘과 민주당 모두 이제 둘 다 선대위원장을 선임했다가 취소하는 소동이 좀 벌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재명 후보 쪽이나 윤석열 후보 쪽이나 이제 뭐 서로 좀 짝이라도 한 듯이 요즘 실책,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문제 뭐 이런 걸 좀 주고받기 막 왔다 갔다 합니다. 참 빈번한 사례가 일어나고 있는데요. 일단 민주당부터 보면 이제 육사 출신 팔십이 년생 워킹맘이죠. 이제 조동연 서경대 교수를 이제 공동 선대위원장으로 영입했다고 이재명 후보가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기대가 크다고도 했는데요. 그 삼 일 만에 이제 그 후부터 사생활, 뭐 이제 과거에 대한 논란이 계속 이제 커졌고요. 삼 일 만에 본인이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. 이제 없었던 일이 됐고요. 또 국민의힘은 이제 함익병 씨가 논란이 됐습니다. 이분 함익병 이제 엔 에스더 클리닉 피부과 원장이죠. 이분은 이제 국민의힘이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내정했다고 발표를 하자마자 과거 이제 월간조선 인터뷰입니다. 저희가 했던 건데 거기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이제 순식간에 온라인으로 막 퍼지고 난리가 났습니다. 거기 그 내용 중에 이제 여성과 청년, 뭐 그리고 독재에 대한 약간 비뚤어진 시각이 이제 논란이 됐고요. 그러면서 이제 내정 발표 두 시간 만에 이제 보류한다, 발표를 보류한다 이런 입장이 국민의힘에서 나왔고 몇 시간 후에는 아예 내정을 철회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조동연 교수나 함익병 원장의 두 분의 삶에 대해서는 그렇게 언급할 생각이 없습니다. 두 분 다 이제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지금까지 별 문제 없이 일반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성공한 삶을 살아왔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이분들이 정치에 뛰어들면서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대선, 총선 이럴 때가 되면 각 분야 전문가들이 특정 후보 지지 선언을 하기도 하고, 뭐 그 후보 외곽 조직에 이름을 올리기도 하고, 뭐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지 의사를 밝히기도 하죠. 뭐 이런 일들 많은데요. 그리고 조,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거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, 여태까지. 근데 조동연 교수와 함익병 원장 이 두 분이 이제 선대위원장으로, 양당의 선대위원장으로 영입됐다는 발표, 보도가 나오자마자 이들을 아는 사람들의 제보가 막 여기저기에 막 쏟아지기 시작했죠. 저는 이 두 분, 조동연 교수, 함익병 원장 이 두 분이 뭐 국민께 어떤 잘못을 했다, 뭐 이렇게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잘못은 이들을 무리하게 영입해서 욕먹게 한 여야 거대 정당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영입이 아니라 무려 선대위원장입니다. 두 당 다 이제 국회의원이 백 명이 넘죠. 이런 두 거대 정당이 대선을 책임지고 이끌어 나가야 할 선대위원장에 이런 사람들을 이제 영입을 한 겁니다.
사실 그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둘 다 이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선대위원장, 방금 말씀드린 그 두 분 인선했을지 뭐 예상이 갑니다. 그 조동연 교수라는 인물은 뭐 스펙, 스토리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화려해 보이죠. 그리고 여태까지 정치권에 알려진 적이 없는 새로운 인재이고, 또 뭐 분야가 이제 군사, 우주, 그리고 팔십이 년생 워킹맘, 청년, 교육 뭐 이런 다양한 분야를 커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동안 이제 민주당의 선, 그 이재명 선대위의 원톱은 송영길 당 대표였죠. 그러니까 이분을 송영길 대표와 나란히 투톱 선대위원장으로 세우면 얼마나 뭐 균형이 잘 맞아 보이겠습니까? 그러니까 송영길 대표가 이분은 이제 어디선가 이제 차, 뭐 듣고 찾아오고 이제 끌어들여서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기뻐했다, 뭐 이런 후문이 있는데요. 뭐 거기까지는 충분히 이해가 가능합니다. 국민의힘도 그렇습니다. 지금 비슷한 케이스인데 이 선대위원장 세 명을 이제 새로 발표를 했는데, 박주선 전 국회 부의장, 청년 사업가 노재승 씨, 뭐 비니좌라고 하죠. 그리고 함익병 원장, 이 세 명을 공동 선대위원장으로 선임, 그 내정했다고 발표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호남 출신 거물 정치인, 청년, 전문가 이렇게 밸런스를 잘 맞췄다고 자화자찬을 했겠죠. 그랬는데 이제 양쪽 다 이제 결국은 물러났는데, 저는 솔직히 더 문제가 있는 쪽은 국민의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함익병 원장, 방송 통해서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죠. 예전에 막 국민사위 이런 얘기도 들었고 이제 말도 잘하고 막 이런 분인데, 이분이 이제 한동안 한 음, 방송에서 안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. 칠 년 전 이천십사 년인데요. 뭐 그때 이제 국민사위에 뭐 그리고 방송인으로 잘 나갔던 그분에 대한 인터뷰가 이천십사 년 삼월호 월간조선에 나옵니다. 원래 그런 이제 뭐 국민사위 이미지 그리고 뭐 정치에 관심도 많고 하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만나봤던 건데요. 근데 이 인터뷰 내용 때문에 함익병 원장은 진보 진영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. 그 내용 중 지금도 뭐 많이 알려져 있지만 열여덟 살이 넘어도 세금을 안 내는 애들은 투표권을 주면 안 된다. 그리고 여성은 국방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자와 똑같은 권리를 가지면 안 된다. 사분의 삼만 가져가야 된다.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죠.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는 뭐 독재도 필요할 때가 있다. 뭐 이런 얘기들을 다 했는데요. 뭐 물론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도 없진 않겠지만 좀 과격하죠. 그래서 이 인터뷰 이후로 이게 알려지면 뭐 저기 일파만파 퍼지면서 당시 방송에 좀 한동안 나오지 못하게 되는 사례가 있습니다. 이게 근데 사실 이게 몇 년 안 된 얘기거든요. 뭐 칠 년이 됐다고는 하지만 지금 정치권에 계신 분들이 볼 때 그리 옛날이 아닙니다. 특히나 지금 웬만한 현직 야당 의원들, 이 함익병 원장을 종편이나 뭐 이런 데서 한 번쯤 만나보지 않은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마주쳤다고 다 보고 있거든요. 지금 이 현직에 있는 분들이.
그러니까 이제 당내에서도 이 이슈가 됐던 사실, 그리고 그냥 단순한 논란이 아니라 이제 투표권에 대한 것, 독재에 대한 것, 이런 것을 얘기했던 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사실을 다 모르지 않았을 텐데 굳이 선대위원장으로 영입을 해야 하는 것인지 저는 정말 그 점이 궁금했습니다. 그리고 뭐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요즘 젊은 연예인들 뭐 과거 학폭, 미투 뭐 이런 논란 굉장히 많이 터지죠. 뭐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도 터집니다. 뭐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만 해도 뭐 과거 논란 때문에 하차한 사람들 뭐 한둘이 아니죠. 물론 이제 조동연 교수 본인이 뭐 잘못을 했다거나 뭐 이런 거는 없고 불행한 과거사의 주인공이라고는 하지만 조 교수를 이제 만신창이로 만든 실제 주체, 이건 바로 민주당이죠. 이 화려한 스펙, 나이 뭐 이런 것에 앞뒤 안 가리고 당 대표급인 선대위원장에 영입한 민주당, 이분들이 잘못한 겁니다. 민주당이 뭐 잘하고 잘못하고 하는데 일단 생각은 잘못한 거예요. 대선에 굳이 이렇게 검증이라든가 뭐 이런 걸 제대로 하지 않고 예측을 하지 못하고 불러들였다는 거, 이것은 그 크게 잘했다고 할 수가 없는 일이죠. 물론 영입을 할 때 뒷조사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조동연 교수 얘기는 사실 육사 출신들 상당수가 알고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함익병 원장 이야기, 과거에 그 인터뷰 때문에 한동안 좀 방송을 쉬었던 이 이야기 정치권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 두 분한테 이제 잘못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. 분명히 이 두 분의 사건은 국민 정서와 분명히 거리가 좀 있습니다. 근데 왜 이 두 정당은 그런 선대위원장이라는 대선을 앞두고 고위 직책에 영입을 했냐는 겁니다. 그 심지어 민주당에서는 뭐 이런 얘기도 했었죠. 조동연 교수가 국회의원 출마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가혹하게 하느냐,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. 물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대선을 앞둔 당대표가 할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, 각 정당 그리고 뭐 선대위, 국민 정서하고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선거를 이끌어 나가야 할 책임이 있는 조직이고 사람들입니다. 저는 이번 그 두 분의 사퇴에 대해서 원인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양당 선대위, 정치인들 모두 대선보다 자기 밥그릇이 더 중요한 겁니다. 이제 그 대통령으로 만들고 이렇게 국민을 위해서 잘해보자, 이런 생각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. 과거처럼 대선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, 이 정치인들이, 그리고 선대위 이제 인사들이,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그 양쪽 이제 윤석열 후보나 이제 이재명 후보나 모두 국회의원 경력도 없죠. 그리고 여의도 인맥, 뭐 국회 뭐 라인 이런 그 정치 라인 같은 게 단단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러니까 이런 상태라면 양쪽 모두가 계속 실책, 뭐 주거니 받거니, 여기서 실책을 했는데 잘 됐다 하려도 또 이쪽에서 실책을 해요. 이런 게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. 후보가 선출되면서부터. 그러다 보면 뭐, 뭐 공평하게 이렇게 가는 건 좋은데 국민들의 실망 얼마나 더 커지겠습니까? 안 그래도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.
그러니까 정치 신인인 후보가 이제 실책을 하는 것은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랬는데 이 전통이 있는 백 명, 국회의원 백 명 넘는 거대 정당들이 이런 실책을 한다? 이건 정말 뭐 뜻이 없다, 책임감이 없다, 이렇게밖에 볼 수 없지 않은가 싶습니다. 앞으로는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